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아, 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내가 여기 왜 왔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제가 왔어요.
나한테 관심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아니 이거 왜 이래?
제게 합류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아니 왜 핑이, 아니 왜 프레임이 씨발 나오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공격을 시작합니다.
움직이기 시작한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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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프레임 왜 이래?
제가 함께합니다.
그쪽 사이드에 트레. 아, 프레임 진짜 진짜 야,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이렇게
말끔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Blink, blink, blink one, blink one, blink one, blink one, blink one.
도움이 필요한 것처럼 보이더군요, 겐지.
어,
Max, max, max it.
공격력 증폭. 제가 여기 있어요. 화물을 지켜요.
살려줘.
엄호해주세요. 잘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나 맞추기 너무 어려운데?
별거 아니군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별거 아니군요. 공격력 증폭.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제게 합류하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정말 고마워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실화냐?
제가 왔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이게 요즘 오버워치냐?
제가 지켜드릴게요. 겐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나 이거 왜 맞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여기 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적을 쫓아주세요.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지금은 존나 어렵네 진짜.
One point one.
정말 미안해요.
Mercy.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강화 중.
Tracer, no recall.
우리 다시 싸워요.
Tracer one, Tracer one.
제가 여기 있어요.
One.
절 믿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도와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어 제발.
고마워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감사합니다.
야, 트레이서 뒤에 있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트레 파, 트레 하프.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공격력 증폭.
트레이서 이 층. 계단 하프.
안녕하세요. 제가 왔어요.
트래커.
제가 돌봐드리죠. 고마워요. 본때를 보여주세요.
정말 고마워요. 제가 함께합니다.
이게 내 실 여기 있어.
별거 아니군요. 곧 알았어요. 확인했어요.
안 썼어.
제가 여기 있어요. 제가 함께할게요.
목적지로 가고 있다.
공격력 증가.
진짜.
지원이 필요합니다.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반갑군요.
타요, 타요, 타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잘했어요.
아니 둘이 안 맞아 이게?
치료를 시작할게요. 절 믿으세요.
피, 아, 야타피, 야타피, 야타피. 야타피.
치유의 물결 가동.
혹시 못 이겨. 불필. 아, 아,
제가 돌봐드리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해. 도와주세요.
두명 동시 처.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시그마 원, 시그마 원, 시그마 원.
강화 중. 치유의 물결 가동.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남은 시간 육십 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시그마.
우리 다시 싸워요.
시그마 피. 타요, 타요, 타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득, 타요.
도와주세요.
프라크 피, 프라크 피.
될것 같아.
아, 어, 이거 존나 많. 삼 피, 삼 피.
깨끗이 나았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남은 시간 십 초.
이거 이거. 어이?
고맙군요.
어, 밀었다.
일 라운드 종료.
나이스 볼.
별거 아니군요.
<laughs>
반갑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반갑다.
좋은 생각인지 모르겠군요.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
당신의 수호천사입니다. 정말 운이 좋으시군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제가 곁에 있어요.
현장 답사를 하기 좋은 날이군. 할로. 방벽을 배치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 사, 삼, 이, 일.
빨대, 빨대, 빨대. 아, 젠야타가 낫겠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방벽 없이.
제가 함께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궤도에 적이 있다.
야!
어디가 아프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방벽, 방벽이 소멸했다.
제가 지켜드릴게요. 겐지.
아, 진짜 지랄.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방벽을 배치했다.
빨리 회복됐나요? 발키리가 준비됐어요.
이가 필요합니다.
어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트레 노리콜.
반갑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방벽을 유지, 내 방벽이 파괴될 거야.
승리를 향하여. 안녕하세요. 이제 별거 아니군요.
마음에 드는 결과. 아주 마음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강화 중.
젠야타 고생한다.
마음이 좀 평안해.
<laughs> 아, 존나 웃겨 그냥.
방벽으로 와라.
죄송해요.
할로.
의사가 필요한가요? 절 믿으세요.
아까 이게 또 할까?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
잘 알겠습니다. 제가 함께 할게요.
궤도에 적이 있다.
제가 곁에 있어요. 제가 어머해주세요. 어, 도움이 필요한 것처럼 보이더군요. 겐지.
모든 것이 드라마.
별거 아니군요.
치유가 필요한 치유 좀 해주겠어?
방벽.
고마워요.
자, 어디까지 했더라?
셔틀피, 셔틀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야, 근데 메르시 우리 핵심이야 씨발.
진입할게요.
메르시 없으면 안 돼. 부활하면 그만이야 해야 된다고. 메르시 나 여기 있어.
궤도에 적이 있다.
그리고 왼- 오른쪽 뒤에 볼.
제가 함께합니다.
이 층으로 간다.
확인했어요.
아, 이거 왜 안 올라가지 씨발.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립니다. 적을 쫓아주세요. 승리를 향하여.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좋지 않네요. 도움이 필요한 것처럼 보이더군요. 겐지. 강화 중.
어, 씨발.
치유의 물결.
게임을 포기하지 마봐. 야, 시간 너무 많이 남았어. 우리 벌써 포기하기엔.
그, 브릭하자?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어?
브릭? We go 브릭?
절 믿으세요.
와, 전사기 미쳤다 진짜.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방벽을 내 방벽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적이 절 해요. 제가 여기 있어요.
저 씨발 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저 씨발 트레이서 새끼 씨발 존나 일곱 개냐고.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제가 곁에 있어요.
야타, 야타 피, 야타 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Behind 야타. Behind, behind, behind.
승리를 향하여. 공격력 증폭.
볼원 볼원. 이것도 방밀.
어디가
방벽이 곧 부서진다.
공격력을 높여드리 뭉쳐요.
Behind four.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력 증폭. 어, 당신의 여신님을
Sigma, Sigma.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지원이 필요하세요.
아, 맞췄잖아. 아, 그냥 공중으로 던지자 씨발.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게임 좀 해봐 그냥. 아, 던지진 않고 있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답답해. 죽이는데?
강화 중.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제가 왔어요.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야. 해야 할 땐 확실하게 처리한다.
오,
오케이, 나라도 힐 안 받을게 이거.
삼, 이, 일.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체력을 줄여보자고.
여긴 공격력을 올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과거의 힘.
개선은 언제나
치유의 물결 가동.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치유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리나요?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어이구.
알겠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무리 여기에 열심히 있던 것 같아.
남은 시간 십 초.
강화 중.
Mark Sigma, T Sigma, T Sigma.
치유의 물결 가동.
시그마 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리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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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브.
치료를 시작할게요. 승리를 향하여.
리브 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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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프.
공격력 즉.
아 포인트.
잘 알겠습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받고 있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방 안에 디바트레 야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알았어요. 강화 중. 제가 곁에 있어요.
그럴 줄 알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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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치료가 필요합니다.
확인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저 앞에 저 앞에.
호그가 화물 붙을게.
제가 여기 있어요.
호그가 붙을게.
교전 개시.
저 앞에 저 앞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집결하십시오.
치유의 물결 가동.
널 회복시켜.
오른쪽 있죠?
정말 고마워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클리 클리 클리.
공급기가 준비됐습니다.
클리.
제가 지원해드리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돌봐드리죠. 알겠습니다. 제가 왔어요. 이건 좋지 않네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와 와.
승리를 향하여. 알았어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음.
이것도 너프의 다시 싸워요.
기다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점수 사 대 삼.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은 또 씨발 그냥 바로 나오겠지? 솜브라? 정신 나가겠는데 진짜.
반갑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어이.
이딴 곳에서 죽어도 못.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제가 여기 있어요.
아 그냥 얘도 해야겠다. 얘가 제일 문제야 사실.
공격력 증폭.
오, 사, 삼, 이, 일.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궤도에 적이 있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확인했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별거 아니군요.
왜 이렇게 뜨거웠지 씨발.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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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도와주세요. 적이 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지원이 필요하다.
강화 중. 치유의 물결. 가동.
내가 피해를
예, 야타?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야, 맥 살렸다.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아, 살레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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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레피.
남은 시간 육십 초.
말끔히 나았어요.
야, 트렌드 없는데 이거랑 궁만 쓰고 바꿔보자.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안녕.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강화 중.
너
의사가 필요한가요? 제가 곁에 있어요.
이 힘을 활용하겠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적 도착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제가 보살펴드리죠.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Go good help.
승리를 향하여.
Perfect.
강화 중. 아직은 필요합니다.
살아봐 얘들아, 살아봐 얘들아, 살아봐.
Well, next, next, next.
아, 시간 남았어. Last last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last go.
I can touch, I can touch, don't die, don't die.
제가 함께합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석양이 친다.
어디가
이게 널 치유할 거야.
아, 난 씨발 메르시 완전 보다가 콩이라서 지랄하지.
패배. 최고의 플레이. 두명 동시 처치.
지원이 간절하다.